잠언 14장. 현명한 여인마다 자기 집을 세우나 어리석은 여인은 자기 손으로 집을 무너뜨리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주를 두려워하나 행실이 패역한 자는 그를 멸시하느니라. 어리석은 자의 입에는 교만의 막대기가 있으나 현명한 자들의 입술은 그것을 지키리라. 소가 없는 곳의 구유는 깨끗하나 숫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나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내뱉을 것이라. 조롱하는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나 깨닫는 자에게는 지식이 쉬우니라. 어리석은 사람의 앞을 떠나라. 너는 그에게서 지식의 입술을 보지 못하느니라. 총명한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깨닫는 것이나 어리석은 자의 미련함은 속이는 것이니라. 어리석은 자들은 죄를 비웃으나 의로운 자들 가운데는 은총이 있느니라. 자신의 비통함은 그 마음이 알며 그의 즐거움에 타국인이 간섭하지 못하느니라. 악인의 집은 무너질 것이나 정직한 자의 장막은 번성하리라. 사람에게 옳게 보이는 길이 있으나 그 끝은 죽음의 길들이니라. 웃는 자일지라도 그 마음은 슬프고 그 즐거움의 끝은 근심이니라. 마음이 타락한 자는 자기의 행위로 채워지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 행위로 만족하리라. 우매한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총명한 사람은 자기의 걸음을 살피느니라. 현명한 사람은 두려워하여 악에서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자신만만해하느니라. 화를 속히 내는 자는 어리석게 행하고 악한 계략을 꾸미는 사람은 미움을 받느니라. 우매한 자는 어리석음을 유업으로 받으나 총명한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쓰느니라. 악한 자는 선한 자 앞에 엎드리고 악인은 의인의 문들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자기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으나 부자에게는 많은 친구가 있느니라. 자기 이웃을 멸시하는 자는 죄를 범하는 것이나 가난한 자에게 자비를 베푸는 자는 행복하니라. 악을 꾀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선을 계획하는 자들에게는 자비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유익이 있으나 입술의 말은 빈곤에 이를 뿐이니라. 재물은 현명한 자들의 면류관이나 어리석은 자들의 어리석음은 미련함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혼들을 구해주나 속이는 증인은 거짓말을 하느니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에는 견고한 신뢰가 있으나 그의 자녀들에게는 피난처가 있으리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은 사망의 덫에서 벗어나게 하는 생명의 샘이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예이나 백성이 적은 것은 통치자의 멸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깨달은 자이나 영이 조급한 자는 미련함을 드러내느니라. 건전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자를 억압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분을 비방하나 그를 영예롭게 하는 자는 가난한 자에게 자비를 베푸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함 가운데 사라지나 의인은 죽음에 있어서도 소망을 갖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속에 머물거니와 어리석은 자들의 심중에 있는 것은 알려지느니라. 의는 민족을 높이지만 죄는 모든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왕의 은총은 현명한 종에게 가고 그의 진노는 수치를 일으키는 자에게 가느니라.